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카니발 R 십사 년식 우주 최저가 사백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십일 인승 카니발 R, 어, 십사 년식 이십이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무사고 차량이고요. 지엘엑스 최고급형 모델입니다. 차 외관도 깨끗하고 실내도 깨끗하고, 어, 타이어도 깨끗합니다. 앞쪽 헤드라이트도 깨끗하고요. All New 카니발하고 같은 엔진을 쓰고 있는 R 엔진, 이 점 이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어, 삼 등급 차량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수도권 진입 당연히 가능하고요. 자, 십사 년식 아주 상태 좋은 차를 지금 사백오십만 원에, 어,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는 십일 인승 모델입니다. 승합으로 분류가 되고 있고요. 어, 세금적인 면이 굉장히 좋죠. 구 인승, 칠 인승에 비해서, 예, 한 뭐 십만, 한 십여만 원 정도 될까요? 어, 아주 저렴하게 타실 수가 있고, 자, 그리고 버스차로도 여섯 명까지 타시면 고속도로 버스차로도 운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열한 명까지 타실 수 있는 카니발 R 십사 년식 지엘엑스 최고급형 모델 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헤드라이트 깨끗하죠? 전면 그릴 깨끗하고요. 예, 외관도 지금 은색이라서 참, 어, 관리할 것도 없습니다. 특별히. 자, 휠은 약간씩, 어, 사용감이 좀 보이고 있고요. 자, 외판 상태 정말 좋습니다. 자, 위쪽으로 roof rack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뒤쪽 도어 쪽도 깨끗하고요. 뒤쪽 타이어는 굉장히 좋습니다. 거의 새거 수준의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휠은 앞뒤 모두 약간씩 사용감 보일 수가 있다. 자, 그랜드 카니발 R 모델입니다. R. 그랜드 카니발하고 혼돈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랜드 카니발은 굉장히 쌉니다. 예. 자, 요 차는 십사 년식. 예, 뒤에 대로등도 깨끗하고요. 자, 사백오십만 원에 십사 년식 카니발 R 지엘엑스 최고급형 모델 당근카에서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카니발 R, 어, 이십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십사 년식 모델이고요. 이천이백 씨씨 디젤 차량입니다. 무사고 누유 없는 깨끗한 차량. 엔진 사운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십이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자, 무사고 차량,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아주 뭐 관리가 잘 되어 있다라고 저는, 어, 보여지고 있고요. 자, 요 도어라든지, 자, 운전석, 조수석 시트가 정말 깨끗합니다. 예, 그리고 뒷자리 쪽 시트도 역시 깨끗하고요. 자, 이따가 실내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텐데, 예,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열한 명까지 타실 수가 있어요.
자, 뒤쪽 트렁크 쪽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예, 여기 사 열 시트, 삼 열 시트, 이 열 시트, 일 열 시트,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는 뭐 이렇게 좀 폴딩도 시키고 이렇게 하시면 이쪽도 공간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 어, 떼어내실 수도 있고, 예, 용도에 맞게, 예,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예, 이 열 시트 쪽이고요. 자, 이쪽에 삼 열 시트, 바닥에 사 열 시트인데 시트 사람 거의 안 탔던 것 같아요. 시트가 이렇게 깨끗할 수가 없어요. 자, 요 이 열 시트 쪽이고요. 예, 깨끗하죠. 앞쪽 운전석 조수석은 더 깨끗합니다. 예, 이렇게 아주 바닥 매트도 아주 쾌적하게 깨끗하게 잘 깔려 있죠. 예, 그렇고요. 자, 조수석 쪽 역시 깨끗하죠. 바닥 매트 깨끗하고요. 자, 사백오십만 원에 십사 년식, 예, 믿기 힘든 금액입니다. 사백오십만 원에 십사 년식 아주 깨끗한 카니발 R 십일 인승 모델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를 열었고요. 자, 썬팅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썬팅 깨끗하죠. 자, 그 다음에 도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나요? 자, 스위치 버튼이고요. 네, 주유 버튼, 네, 전동 접이 버튼, 각도 조절 버튼, 네, 잘 되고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가 지금 이십이만 킬로미터 주행한 시트가 이렇게 깨끗해요. 믿기 힘들 정도로 아주 깨끗하죠. 그 다음에 이쪽에 에코 버튼, 아, 열선 핸들, 네, 이런 버튼들, 풋브레이크, 네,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이십이만 킬로미터 살짝 넘었죠. 자, 이십이만 킬로미터가 살짝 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뭐 블랙박스 뭐 좋은 건 아니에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에스디 카드가 없다고 나오는데 아이나비 내비가 있고요. 에스디 카드는 저희가, 아, 출고할 때, 어, 이렇게 넣어가지고 사용하실 수 있게 그래서 판매해 드릴 계획이고요. 어, 뒤쪽, 어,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죠. 자, 자, 핸들은 아주 뭐 묵직합니다. 예, 잡소리 나는 거 없이 굉장히 무겁네요. 이제, 예, 잡소리 나는 거 없습니다. 예, 차 상태 아주 좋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디오, 자, 씨디 플레이어, 자, 에어컨, 자, 키는 이쪽 리모컨 있고요. 자, 열선 시트 있고요. 이쪽에 억스 단자, 유에스비 단자, 십이 볼트, 시거잭, 배터리, 변속기, 예, 이쪽에 컵 홀더, 예, 수납 공간. 자, 이 안쪽에도 수납 공간, 예, 여기에도 컵 홀더. 여기를 이렇게 하시면은, 예, 실내에서 이렇게 뒷자리로 또 이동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바닥에 소화기도, 예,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 어, 설명서 이런 것들 파티션이 나눠져 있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쪽인데 대시보드도 굉장히 깨끗해요. 센터 fascia 쪽 보시는 그대로 깨끗하고요. 네. A pillar 쪽도 정말 깨끗하고요. 네. 앞유리 쪽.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자, 천정 쪽 모습입니다. 아주 뭐 퍼펙트한 차량, 십사 년식 우주 최저가 지엘엑스 십일 인승 카니발 R 차량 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해드리고 있고요. 차가 금방금방 나갑니다. 예, 차 구매 예정이신 분은, 예, 이렇게 좀 간 보시면은, 어, 늦으실 수도 있어요. 예, 오셔서 아침에 일찍, 어, 전화 주시고 예약 전화 주시고 오셔서 차 이렇게 좀 둘러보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계속 이렇게, 어, 보고만 계시다가 며칠 뒤에 영상을 올라가고 며칠 뒤에 전화 주시고 하면 판매돼서 좀 서운해 하시는 분들, 아쉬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그래서 바로바로, 바로바로 전화 주시기 바라고요. 혹시라도 뭐 판매가 되면, 어, 더 좋은 차, 어, 더 싼 차 저희가 확인해보고 아주 좋은 차로 판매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Ooh, yeah. Joy to the world, the Lord is come. Let